이번에는 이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집에 오는 경우 많잖아요. 특히나 여자분들, 그 여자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이혼을 하려고 하는지, 뭐 때문에 이혼을 하려고 하는지.
일단 돈이 없어서 못 살게 생기니까 이혼을 하려고도 하고, 남자가 생기면 여자는 이제 안 살잖아요. 그죠? 바람나면 안 들어간다고 여자들은. 그래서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, 그거 말고도 남자가 너무 강해. 남편이 내 손아귀에 안 잡혀. 그래서 그만 살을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근데 강압적으로 여보가 내 말 들어줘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 말을 들어줄 수 있게끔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고. 응. 가르치라고. 여자들이 현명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. 남자들보다 더 많이 있거든요. 또 여자 편 들고 있다 나. 그치? 그러니까 남자들이 바보 같은 사람들이 더 되게 많단 말이다. 그러니까 가르쳐주고 알려줘야 된다고요. 어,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줘가 아니라 이걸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일러주세요. 어.
그러면 첫 번째가 돈적인 문제, 두 번째가 바람 펴서 못 사니까.
그렇지. 바람나고. 예. 바람나도 돈 있으면 산다니까요. 어.
어.
근데 바람났는데 돈까지 없으면 안 살지. 돈 때문에라도 붙어 있는단 말이다. 응.
세 번째는 서로 너무 강해서.
안 맞으니까 못 살겠지. 근데 안 맞는 것도 맞춰가세요는 힘든데 맞춰가려고 노력도 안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. 아까 좀 전에도 있었잖아.
음. 네.
노력을 안 한다고. 그냥 내 말 무조건 들어줘. 내가 하자는 대로 해줘가 아니라 내 말을 들을 수 있게 그럼 가르쳐주면 돼요. 응.
음.
이거 해줘! 이게 아니라 이걸 해줘 보면 안 될까라고 말을 하면 되는데 자존심이 강한 여자들이 또 그걸 못해요. 어, 강압적으로 한단 말이야. 그- 그건 바보 같은 거야. 현명하게 애교도 부려가면서 다스리면서 가르쳐주세요. 그러면 남자들이 또 말 잘 듣는다. 남자들은 바보다.
또 남자들이 댓글 쓰는 거 아니야?
<laughs> 또 댓글로 욕 많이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